참 예수님, 오늘은 오월 십팔일 부활 제사 주간 토요일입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일 독서입니다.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 다음 안식일에는 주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도시 사람들이 거의 다 모여들었다. 그 군중을 보고 유다인들은 시기심으로 가득 차 모독하는 말을 하며 바오로의 말을 반박하였다. 그러나 바오로와 바르나바는 담대히 말하였다. 우리는 하느님의 말씀을 먼저 여러분에게 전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그것을 배척하고 영원한 생명을 받기에 스스로 합당하지 못하다고 판단하니 이제 우리는 다른 민족들에게 돌아섭니다. 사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땅 끝까지 구원을 가져다 주도록 내가 너를 다른 민족들의 빛으로 세웠다. 다른 민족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 기뻐하며 주님의 말씀을 찬양하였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정해진 사람들은 모두 믿게 되었다. 그리하여 주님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졌다. 그러나 유다인들은 하느님을 섬기는 귀부인들과 그 도시의 유지들을 선동하여 바오로와 바르나바를 박해하게 만들고 그 지방에서 그들을 내쫓았다. 그들은 발의 먼지를 털어버리고 나서 이코니온으로 갔다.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으로 가득 차 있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나를 알게 되었으니 내 아버지도 알게 될 것이다. 이제부터 너희는 그분을 아는 것이고 또 그분을 이미 뵌 것이다. 빌립보가 예수님께 주님, 저희가 아버지를 뵙게 해주십시오. 저희에게는 그것으로 충분하겠습니다. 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빌립보야, 내가 이토록 오랫동안 너희와 함께 지냈는데도 너는 나를 모른다는 말이냐? 나를 본 사람은 곧 아버지를 뵌 것이다. 그런데 너는 어찌하여 저희가 아버지를 뵙게 해주십시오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너는 믿지 않느냐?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은 나 스스로 하는 말이 아니다. 내 안에 머무르시는 아버지께서 당신의 일을 하시는 것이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고 한 말을 믿어라. 믿지 못하겠거든 이 일들을 보아서라도 믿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하는 일을 할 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일도 하게 될 것이다. 내가 아버지께 가기 때문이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내가 다 이루어 주겠다. 그리하여 아버지께서 아들을 통하여 영광스럽게 되시도록 하겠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청하면 내가 다 이루어 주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돈을 열심히 벌어다 주는 남편에게 아내가 이젠 돈 말고 당신의 사랑을 보여주세요 라고 한다면 대부분의 남편들은 황당해할 것입니다. 그들은 피땀이 서린 돈이 사랑의 표현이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남편이 벌어온 돈이 사랑을 모두 표현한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사랑은 눈에 보이지 않아 사랑이 담긴 선물로 표현됩니다. 사랑을 보면서 그 안에 담긴 사랑도 볼 줄 아는 눈이 필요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필립보도 이와 같은 질문을 합니다. 주님, 저희가 아버지를 뵙게 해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선물이십니다. 아버지의 피땀이 서린 사랑의 선물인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보면 아버지를 뵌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보면 아버지의 사랑을 본 것입니다. 선물을 믿어야 선물을 주신 분을 믿게 됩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보여주세요 라고 말한다면 필립보와 같은 오류에 빠지고 맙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주신 선물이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선물은 바로 당신께서 피 흘리심으로 탄생시키시고 세상에 세우신 교회입니다.
교회가 예수님께서 세상에 보내시는 당신 사랑의 선물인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보면서도 예수님을 보여달라고 한다면 예수님을 보면서도 아버지를 뵙게 해달라고 청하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독서에서 유다인들은 바오로와 바르나바를 배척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제 다른 민족들에게 가겠다고 합니다. 선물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선물을 주시는 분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선물을 먼저 믿어야 그것을 주시는 분을 받아들이고 주시는 분의 사랑 안에 머물게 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선물입니다. 교회를 받아들여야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이 벌써 한 주의 끝 토요일이네요. 참 시간이 빠르다는 걸 느낄 수 있는데요. 또 계절은 시기상 봄이지만 또 한여름 같은 날씨를 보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또 시간은 빨리 지나서 가을, 겨울, 또 새로운 새해가 어, 곧 오겠죠? 이 빠른 세상의 삶 속에 여러분은 <laughs> 어떻게 하느님의 선물을 잘 받아들이시고 살고 계신가요? 왜 나에게는 주님이 보이지 않는 거지? 왜 나에게는 응답이 없는 거지? 왜 보여주시지 않는 거지? 가끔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오늘 복음을 통해서 음, 잠시 묵상을 했는데 정말 이미 주님께서는 다 보여주셨고 다 선물을 누구에게나 주신 거였습니다. 그것을 받아들이고 또 그것을 잘 느끼고 어, 삶 속에 음, 녹아드는 것은 각자의 마음에 달린 것 같아요. 오늘은 어, 복음 말씀 잘 묵상하시면서 내가 주님을 얼마나 어, 믿고 주님 하느님께서 주신 선물을 얼마나 어, 받아들이고 따르고 있는지, 내가 교회 안에 정말 주신 하느님의 선물을 어, 교회 안에서 어, 잘 받아들이고 있는지 묵상해 보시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은총 가득한 하루 보내시고 전 내일 다시 만날게요.